주차장에서 이제 후진을 하는데 아까 이제 총기 사건 말씀드렸잖아요. 팡 하는 총소리가 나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어, 이게 뭔가 역시 내 맨체스터의 험한 곳에 오긴 왔나? 라는 이런 생각했죠. 그리고 주차장도 좀 시내 중심가가 아니라 좀 어두운 펑 하는 이게 안전유리 강화유리다 보니까요.
다음 달에 영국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아직 여행 계획을 짜지는 못했는데 추천해 줄 만한 여행 코스가 있, 있나요? 영국 여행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서요. 런던 말고도 가볼 만한 곳들은 어디인지도 궁금해요.
어, 라는 사연 주셨습니다. 여행은 제 꿈 중에 하나입니다. 제, 제가 다른 거 다 이제 은퇴하고 가능하다면 프로 여행가가 한번 돼볼까, 되고 싶다. 그만큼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또 여행을 많이 다니기도 했고, 그런 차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특히 영국은 구석구석 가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땅끝을 해남이라고 하잖아요. 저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 한반도의 저 북동쪽 끝 황해도의 개마고원 넘어서 어, 어느 지명이 될까요? 그런 뭐 해남에서 어디까지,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그 영국 브리튼 아일랜드, 영국 섬이 이 우리 한반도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땅끝 해남에 해당되는 어, 란즈 엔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콘월이라는 지방에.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함경북도의 맨 끝단에 해당되는 스코틀랜드 맨 끝에 존 오그로츠라는 곳까지 제가 다 가봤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그 웨일즈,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뭐 노던 아일랜드 여기까지 다 가봐서 영국 여행에 대한 그 조언은 제가 드릴 수 있는데 어, 너무 많아서 좀 이제 시간 관계상 축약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런던 말고도라고 말씀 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흔히 너무 이제 유명한 곳만 자꾸 가니까 말이죠. 당연히 런던 가긴 가야죠. 근데 한번 우리나라로 생각을 해볼까? 외국인이 우리나라 오고 싶다. 추천하고 싶은 곳은 어딜까요? 서울. 당연히 서울 수도니까 가봐야 될 테고, 뭐, 어, 여러 볼 것 많죠. 하지만 정말 가까운 외국인 친구에게 우리가 서울 가, 갔다가 집에 가라고 하고 싶지 않잖아요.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으면 제주도도 있고 강원도 해안도 있고 그다음에 설악산도 있고 어, 전라도도 있고 충청도, 경상도, 경기도도 곳곳에 정말 아름다운 곳이, 곳이 많잖아요. 그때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그 친구에게 한국의 어떤 면을 보고 싶어? 한국에 너무나 많이 좋은 곳이 있는데 바다가 좋아? 산이 좋아? 아니면 아주 그 경주 같은 그 좀 부여 같은 어, 그런 저 삼국시대의 오래된 유적을 보고 싶어? 아니면 최첨단 한국의 현실, 어, 뭐 케이팝 이 현장을 보고 싶어? 그렇죠? 이런 질문 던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죠. 영국 여행을 간다 하더라도 난 무엇을 좋아하는가? 난 무엇을 보고 싶은가? 영국의 어떤 면을 보고 싶은가? 지역적으로 하자면 제가 이제 주로 공부하고 있었던 곳이 웨스트 컨트리라고 합니다. 서부죠. 그 서부는 서부의 독특한 지형과 또 역사와 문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부는 또 이스트 앵글리아라고 합니다. 그것은 그, 그곳대로의 캔터베리라든지 여러 가지, 어, 캠브리지, 옥스포드 뭐 이런 좋은 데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미들랜즈라고 해서 이 중간, 음, 중간 지역에 그 버밍햄, 브리스톨 뭐 여러 이제 좋은 곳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북부 지역이 또 있습니다. 맨체스터 위에 뉴캐슬 넘어서 그리고 저 스코틀랜드까지 가는, 그 다음에 저 서쪽으로 가면, 어, 웨일즈 지방도 있고요. 그런 지역적으로 한번 어느 지역을 가고 싶어 라는 것도 좋고요. 또 하나는 테마별로 영국은 또 성이잖아요. 성. 이 캐슬 중심으로 한번 탐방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테마가 될 테고, 또는 성당, 오래된 대성당, cathedral이라고 하는 그것부터, 어, 한번 그 저 캔터베리부터 시작해서 가시는 것도 하나의 테마가 될 수 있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셜록을 찾아서라는 책을 제가 냈습니다. 여행 책이죠. 셜록 홈즈와 아가사 크리스티의 소설 속 현장 찾아서 실제 탐방하고 사진도 찍고 더 깊은 스토리도 좀, 어, 물어보고 이래, 이런 여행을 하면서 너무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거든요. 저의 평생의, 어, 롤 모델이기도 했던 셜록 홈즈 그리고 아가사 크리스티의 그 작품의 그런 현장들을 찾아가 보는 거. 그러다가 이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어, 셜록 홈즈 이야기 중에 그 바스커빌 가문의 개 아시죠? 가장 스릴러, 공포가 담겨 있는 스토리 중에 하나인데 장편이고요. 그 현장이 다트무어라는, 무어라는 게 뒤에 붙으면 항, 황무지입니다. 황무지. 그래서 영국의 여러 곳에 무어가 엑스무어, 다트무어 뭐 이런 이제 무어들이 이, 있거든요. 그, 그 무어들은 나름대로의 그런 황무지에 아주 독특한 정경이 있어요. 근데 그 다트무어라는 곳에, 어, 바스커빌 가문의 개의 실제 현장이 있습니다. 실제 코난 도일이 그곳에 머물면서 그걸 썼고요. 그런데 정확하게 어딘지에 대해서는 영국의 타임즈, 가디언 이런 데서 다 후보지를 한 서너 군데를 탐방 기사를 내요. 자기들도 어느 한 곳이라고 하긴 어렵다. 그래서 그곳을 제가 다 가본 거예요. 갔는데 어느 날 그 무어가 황무지다 보니까요. 차를 타고 갔는데 차가 진흙탕에 빠져버린 거예요. 아무리 앞으로 뒤로 그 다음에 바퀴 앞에다가 돌을 고이고 뭘 나무를 고여도 도대체 빠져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날은 저물죠. 어, 이 다트무어나 이 무어 지역, 지방, 지역이요, 이 넓은 황무지라서 심야에 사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거기 뭐 늑대나 이런 좀 뭐랄까 야, 무서운 야생동물도 나타나기도 하고, 어, 생명 위협이 야기되기도 합니다. 가끔 사람들이 죽기도 합니다. 실종돼가지고. 어, 무섭잖아요. 그래가지고 구구구, 우리의 일일이와 일일구가 통합된 거죠. 그 응급전화 구구구를 눌렀어요. 그랬더니 경찰을 원하냐 소방을 원하냐. 그래가지고 아, 순간 갈등을 했죠. 어, 이게 누굴 불러야 되지? 저는 경찰하고 친한데 어, 이건 소방이 더 도움을 잘 줄 것 같고, 그래서 망설이다가 소방 음, 했더니 알겠습니다 하고 소방을 연결해 줬어요. 그래서 쭉 이제 얘기를 하고 어느 정도 위치를 말씀드렸더니 어, 그럼 기다리고 있으래요.
한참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저쪽에서 작은 소형차가 한 대 와요. 그러더니 그, 그 지역에서 일하시는 소방관 분이긴 한데 막 그냥 그 이 소방차 이런 걸 타고 온 게 아니라 개인 작은 승용차를 타고 오셔가지고는 이렇게 보시더니 어, 알겠다고 잠깐만 기다리라고 막 이렇게 밀고 하다가 안 되니까 그리고 또 한참을 기다렸어요. 정말 무서웠습니다. 또 이 소방관이 안 오면 어떡하나라는 걱정도 있잖아요. 근데 잠시 후에 저쪽에서 막 탈탈탈탈탈탈탈 소리가 나요. 이게 보니까 우리 경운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 트랙터라고 하는 거, 이 엔진 힘이 더 센 거. 그걸 저 제일 가까운 이웃 농가래요. 거기가. 거기까지 소방관이 갔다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소방 장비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이웃 농부의 트랙터를 요청을 해서 그분이 오셔가지고 그 트랙터에 딱 제 차에 그 렌트카죠. 이 줄을 감아서 쑥 앞으로 빼니까 빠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위기를 탈출했던 경험. 근데 그런, 그런 여행 중에 겪는 그런 예상 못한 상황들, 그게 물론 정말 다치거나 이러면 안 되겠지만 나중에 결국은, 어, 좋은 그 결과로 이어졌을 때는 그런 모험담들이 기가 막힌 유명한 곳 가서 사진 찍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추억에 남더라고요. 맨체스터는 어떤가라는 질문 주셨는데, 맨체스터는 일단 축구 좋아하시는 분 무조건 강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 이번에 유로피안 챔피언스 리그 맨체스터 시티가 우승했지 않습니까? 아, 축구 하면 맨체스터죠. 런던도 물론 뭐 그렇긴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어, 어떤 팀을 응원하느냐에 따라서 리버풀도 그렇고, 어, 그리고 아주 고풍스러운 도시이기도 한데 조금 느낌은 뭐랄까 좀, 좀 칙칙하죠. 늘 밝은 날보다는 좀 흐린 날이 많고요. 그래서 도시 전체가 밝은 분위기는 아니고 각자 취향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광 차원 또 여행 차원에서의 맨체스터는 축구라든지 혹은 본인의 취향상 특별하게 맨체스터에서 뭔가 확인할 게 있는 분, 저는 맨체스터 경찰청 가봤었거든요. 맨체스터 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볼만 합니다. 상당히 다양한 현장과, 어, 특수 뭐 훈련, 어, 조직들 이런 것들도 있고, 어, 수사진도 상당히 경험이 많고 워낙 사건이 말생, 많이 발생하니까요. 뭐 총기 사건도 많이 발생하고 갱단들도 있고, 그런 곳을 이제 저는 좀 <laughs> 좋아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안전한 곳을 좋아하시는 다른 분과는 달리, 그래서 뭐 그런 걸 좋아하신다면 맨체스터도 한번 가보실 필요가 있지 않는가. 맨체스터에서도 제가 차에 어떤 사고가 있었던 <laughs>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빌렸던 렌터카가 좀 뒤에 유리가 큰 렌터카였어요. 근데 주차장에서 이제 후진을 하는데 그 지금 여러 차에 달려있는 후방 카메라 이게 없는 차였는데 뒤에 이제 커다란 그 유리가 있는데 일반 승용차보다 높고요. 밴 형태였는데 어, 그걸 계산을 못하고 계속 후진을 해나가다 옆에 사이드 미러만 보다가 갑자기 아까 이제 총기 사건 말씀드렸잖아요. 팡 하는 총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깜짝 놀라가지고 어, 이게 뭔가 역시 내 맨체스터의 어, 그 험한 곳에 오긴 왔나? 라는 이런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 주차장도 좀 이렇게 시내 중심가가 아니라 좀 어두운, 어, <laughs> 이런 변두리고 그래가지고요. 근데 딱 돌아봤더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이 주차장에 이 위에 기둥이 이렇게 그 사선 형태로 돌출된 곳을 보질 못하고, 어, 그 유리창이 바로 맞닿는, 어, 이 상황이 생긴 겁니다. 근데 그 소리가 마치 총소리처럼 펑 하는 게 안전유리, 강화유리다 보니까요. 그랬던 경험도 있고, 하여간 뭐 그 여행 중에 물론 그 보험을 들긴 들었지만 자기 부담 비용이 있으니까요. 상당한 경제적 손실을 감수하면서 뼈아픈 기억이긴 한데 그런 에피소드들이 하나하나가, 어, 다 재미있는